자, 여러분, 드디어 세븐나이츠 리버스 개발자 노트가 떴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빠르게 리뷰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내용, 공성전 관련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이거 하는 길드, 제 길드인 후구단을 포함해가지고 몇 개의 길드가 빡세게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세팅의 어려움 문제로 인해서 다수 길드의 참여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해요. 이에 따라서 더욱더 많은 참여를 유도할 수 있도록 몇 가지 보완책을 준비하고 있다. 길드 단위의 기록만 확인할 수 있었던 공성전에 개인 랭킹을 도입할 예정이다. 개별 유저의 활약도 확인할 수 있도록 한다. 길드원 랭킹, 개인 랭킹, 길드 랭킹, 직전 길드 랭킹 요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랭킹을 하나 더 확인할 수가 있다. 내가 세나 리버스 여기에서 몇 등으로 점수를 올리고 있나 이거를 볼 수가 있겠네요. 근데 여기에 개인 랭킹 하면은 상위권들 누구누구인지 다 보이는 건가? 공성전 참여의 진입장벽을 낮추고 보다 많은 유저분들께서 더욱 즐겁게 컨텐츠 즐길 수 있도록 공성전 도전 미션을 추가로 진행할 계획이다. 요렇게 되어 있네요. 십만 점 레아, 이십만 점 스킬 강화석, 삼십만 점 백만 골, 사십만 점 이거 희귀소환권 같죠? 오십만 점 이렇게 포디나 십만 점 총 오십만 점까지 있네요. 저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정규 업데이트를 통해서 즉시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괜찮은 방향성인 것 같습니다. 군광 재료 부족한 분들 많을 건데 이것도 해소가 되고 스킬 강화석, 이거 전설 스킬 강화석인 것 같죠? 반짝이는 거 보니까 그러면 진짜 쓸만해지겠죠. 공성전 도전 미션 자체는 매우 괜찮아 보입니다. 밑에 두 번째 총력전 관련 개선 안내. 생각보다 매우 다양한 영웅 조합 전략이 활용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다. 이거 저는 아직까지는 대충 하고 있는데 다음 시즌 때 좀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각자 고유한 전략을 시도하고 있다. 이거 모니터링하고 있다. 매우 흥미롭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다. 앞으로 더욱 풍성한 전략적 재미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한다. 첫 시즌 일부 개선 사항이 있고 버그들도 함께 확인되어 있다. 다음 정규 업데이트에서 밑에 내용 총 일곱 가지 내용 수정 개선할 예정이라고 해요. 총력전 유아이 중앙의 미니 전투 화면 라운드 진행 중에만 활성화, 총력전 유아이에서 시즌 종료 및 라운드 종료 표기를 개선하겠다. 라운드 결산 완료 시 랭킹 및 점수가 갱신되도록 수정하겠다. 백 위권 이내 순위가 제대로 표시되지 않는 현상 수정하겠다. 등급 상승 관련 다음 팀 편성의 진행 및 스킬 예약이 초기화되는 현상을 수정하겠다. 아, 이거 초기화가 됐나? 그래서 그랬나? 점수가 좀 많이 안 올라가던데. 등급 간 상승 최대 점수를 조정하겠다. 일일 보상 지급 시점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변경하겠다. 라운드가 종료된 후에만 지금은 전투 결과 리플레이로 확인할 수 있는 구조였지만 다음에는 라운드 진행 중에도 전투 상황 관전할 수 있도록 추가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 개발에 다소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해요. 앞으로도 지속적인 개선을 이어나가겠다고 합니다.
총력전 저는 아직 신경을 못 쓰고 있지만 이거 과금러들은 요구하는 재미가 있나봐요. 덱을 되게 여러 개 만들고 이리저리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길드에서도 많고요. 이거는 차차 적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길드전 관련 업데이트 안내, 원래는 유월 중 업데이트를 안내 드렸었는데 개발을 완료하고 업데이트 준비도 모두 마친 상태라고 해요. 다만 현재 공성전과 총력전 주요 콘텐츠가 본격적으로 활성화되기 이전인 상황에서 길드전까지 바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면 플레이 부담 과도하게 증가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게임 플레이 부담이 과중되지 않도록 칠월 십일 한 달 남았네요. 한 달의 기간을 추가로 부여하겠다. 업데이트 시기 조정, 이게 있습니다. 보다 즐겁고 균형 잡힌 플레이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결정임을 이해해 달라고 합니다. 길드전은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전략적인 삼 대 삼 전투와 함께 길드 간 협력이 매우 중요한 컨텐츠로 준비가 되어 있다. 구세나 같은 의미 있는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와 이거 뭐냐? 구세나를 여기서 획득을 할 수가 있다고? 야 이거는 개빡세게 해야 되는 건가? 비주얼적으로는 루디하고 델론즈 경쟁하는 것을 핵심 방향으로 잡고 개발을 진행했다. 이거는 길드전 관련 재화로 구세나 뭐 구매할 수 있는 뭐 그런 걸까요? 세부적인 이미지는 전투 진행 중 길드 길드 이렇게 있고 세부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진행을 하다가 못 이기면 다른 길드원이 여기 클리어를 하는 그런 방향인 것 같습니다. 세라투에서 했었어요. 어떤 길드가 매칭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승패 상당히 연관이 있더라고요. 루디, 델론즈 이런 모습. 승리를 하면 점수가 올라간다. 승리 점수, 기본 점수, 패배 시 기본 점수만 먹는다. 승리 점수가 없네요. 그러면 승리 점수 관련으로 뭐 보상 체계 이런 게 적용이 될 수도 있겠죠. 인게임 맵에서는 이런 모습으로 전투가 이루어질 예정이다. 삼 대 삼 전투, 오 대 오가 아니네요. 이거는 덱을 다섯 마리로 하는 게 아니라 세 마리로 구성을 해서 전략적으로 간다. 이거는 몇 개를 만들어야 되는 걸까? 전설펫 마련해야겠다. 그 다음 십육 영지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 골드 수급 개선이 될 예정이다. 골드 수급처에 대한 일 차 개선을 진행했으나 지금 골드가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많이 부족해요. 이에 대한 이 차 조치로 이번 정규 업데이트를 통해 아래 항목들을 추가하고 골드 수급 구조를 한층 더 보완하고자 한다. 신규 모험지역 십육 용오름 절벽 추가, 비교적 높은 난이도와 보상을 제공한다. 금빛 상자, 이거는 골드 수급 관련 랜덤으로 또 나오는 상자인가 봐요. 요렇게 생겼네요. 맵은 이런 식. 그리고 쫄짝 원정대 미션 개선, 모험 악몽 난이도에서는 일반 난이도에 비해서 플레이 시간이 길고 열쇠 소모량이 두 바, 두 배로 증가가 돼서 미션을 완료하기 어려웠다고 판단하였다. 일 회가 아닌 이 회 카운트 되도록 조정하겠다. 골드 및 여러 보상의 수급이 보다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선하겠다라는 내용. 추가로 골드러시 미션 이벤트 진행, 골드 수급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다. 골드러시 미션, 미션을 달성하고 골드를 향해 러쉬 이건데, 이거 잘렸는데 오만 골, 오만 골, 십만 골 일정 점수별로 이렇게 되나봐요. 이게 한정된 기간 내에 있을지 한동안 반복이 될지는 아직은 모를 것 같습니다. 기존 수급처 외에도 다양한 경로에서 골드를 수급할 수 있는 흐름을 마련하고자 한다. 앞으로도 밸런스 관련 부분 이전 개발자 노트에서 약속드린 바와 같이 지속적으로 유저 여러분의 의견과 플레이 데이터 분석을 바탕으로 유연하게 조정과 개선을 이어가겠다. 그 다음에 핫이슈 관련 내용이 있었죠. 의도하지 않는 데이터 관련 유출. 이거 공지가 조금 빠르게 나올 줄 알았으나 그게 아니었죠. 이러한 부분이 재발하지 않도록 유의하겠다. 보안 관련 부분 강화하겠다. 신규 캐릭터 출시로 예측되는 정보, 성능이 강력한 영웅들이 너무 빠른 주기로 출시되는 것 아니냐 우려를 보내주시는 점 인지하고 있다. 오해가 깊어지지 않도록 정확한 설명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된다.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서비스 운영을 목표로 하고 있다. 신규 영웅을 급하게 추가해서 부담을 드리는 방향은 지양하고 안 하는 방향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양한 메타가 활성될 수 있는 것을 우선으로 두고 상황에 맞게 유연한 신규 영웅 출시를 계획하는 것, 이거를 핵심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또한 안정적인 업데이트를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 차수의 업데이트를 동시 다발적으로 개발하고 있다. 이번에 유출된 데이터는 테스트 데이터이거나 스토리 전개에 필요한 영웅과 관련된 데이터 등이다. 현재 업데이트와는 거리가 있는 내용임을 말씀을 해드린다. 이번에 유출된 영웅 중 일부, 전부가 아니죠. 일부, 최소한 연희 플라틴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던 거, 뭐 오를리, 아킬라 이런 것들, 그중에 진짜 나오는 영웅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또 연희는 스킬 미리 보기가 연희 떡밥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와 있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고는 하는데 여기 위에 보면은 다양한 메타가 활성화될 수 있는 것을 우선으로 두고 지금 테오 공덱 천지죠. 그리고 방덱, 테오 공덱을 처리하기 위한 덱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이 있는 거가 아니고서야 방덱이 공덱을 잡고 있죠. 그러면 파이가 없다면 방덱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가? 네, 연희, 수면 이게 나올 수 있겠죠. 연희가 방덱 잡는 마덱 활성화 파츠로 나올 확률이 이거를 보니까 확실히 높아 보입니다. 이러한 내용이 의도와 다르게 노출되어 오해로 이어졌다는 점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다. 앞으로는 이러지 않도록 노력하겠다. 근데 이번에 유출된 영웅들 중 일부, 하나가 아니라 일부, 지금 언급이 한 네 개 정도가 됐거든요. 일부니까 그 중에 두 개는 맞는 거다. 연희 무조건 나올 것 같고 플라튼도 나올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은 뭐죠? 연희하고 오를리가 마덱 파츠로 나오려나요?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던 결투장 랭킹 초기화 관련 버그 현상, 정확한 원인이 파악되어 수정 작업을 완료한 상태다. 정규 업데이트에 즉시 반영될 예정이다. 공정한 경쟁 환경이 가장 중요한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 노력으로 얻은 성취감 훼손되지 않도록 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다. 정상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취득된 결투장 달성 보상 중 명예로운 보상의 상징인 테두리 회수가 가능한 모든 항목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회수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다. 초기화가 제대로 안 된 경우죠. 레전드로 육천 점 마감을 했을 때 초기화가 안 되고 그대로 육천 점이 있다면 육천 점 챔피언 최소 점수 보상입니다. 그 턱이에요. 거기에 다른 사람들 초기화가 다 됐으면 육천 점 일 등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바로 테두리를 먹을 수가 있었다. 이런 부분 문제가 해결이 됐고, 이러한 버그로 인해서 얻은 거는 순차적으로 회수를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개발자 노트 내용이 끝납니다. 앞으로도 안정적인 운영과 지속적인 컨텐츠 개선을 목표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겠다. 공성전 및 총력전 컨텐츠 개선과 관련해서 더 많은 유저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성장 과정에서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푸시 보상도 함께 지급해드린다. 영웅 소환권, 픽업 영웅 소환권, 골드 백만 골, 열쇠 백 개, 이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칠월 세나데이, 야 이거 무서운데요? 대규모 업데이트와 함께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다. 많은 기대 부탁한다고 해요. 서머 시즌 업데이트, 오우야 잠깐만요. 야 이거는 역시 넷마블이 이런 거는 잘 만듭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개발자 노트가 끝났습니다. 라운지 이거를 한번 보면 연이랑 플라틴 다 출시해줘, 이게 있고, 제이브 관짝행이구나, 제이브 버프는 없다, 연이 확률이 높다고 본다, 마덱 파츠 관련 이야기죠. 징징이들 수고했다, 솔직히 연이까지는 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번 개발자 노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감사합니다.